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송덕수 교수님이자 제10판 신민법강의 2회독 제68페이지에 제2절 법률행위의 기초이론 시작하겠습니다. 사마열혈tv 즐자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제2절 법률행위 기초이론 5번째 1번 법률행위의 의의 및 성질. 1번의 의의. 민법은 제1편 제5장의 제목을 법률행위라고 붙이고 거기에서 법률행위에 관한 여러가지 문제를 규율하고 있다. 그 결과 법률행위는 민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본 개념의 하나가 되고 있다. 그런데 이 법률행위라는 표현 자체가 실제 사회에서 전혀 사용되지 않는 것이고 법률에 그 정의도 없어서 법률행위의 의미를 파악하기는 쉽지 않다. 그리하여 여기에서는 이의 편의를 위하여 법률행위의 의의를 설명하기 전에 법률행위 개념이 누구에 의해 어떤 목적으로 만들어졌는지를 살펴보기로 한다. 실제 사회에서 당사자들이 매매, 임대차, 교환 같은 여러 종류의 계약을 체결하기도 하고 유언과 같은 행위를 하기도 한다. 그런데 법률에서 이들 각각에 관하여 그것들의 내용이 69페이지 사회적으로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거나 또는 행위자가 잘못 생각하고 행위를 한 경우에 각각에 대하여 동일한 효과를 인정하려고 한다면 그것이 입법 방법으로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다. 하나는 개별적인 행위별로 동일한 규정을 따로따로 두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공통적인 규정을 한 번에 두고 그것에 모든 행위에 적용하도록 하는 것이다. 이들 가운데 전자에 의하면 법률의 양이 방대해지고 매우 복잡하게 될 것이다. 그에 비하여 후자에 의하면 법률이 간단해지고 일목요연하게 정리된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여기서 후자를 택하고 싶어질 수 있다. 그런데 그때에는 각각의 행위를 통칭하는 개념이 필요하게 된다. 그러한 개념이 없으면 매 규정마다 다시 각각의 행위를 열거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생기기 때문이다. 그러한 연유에서 18, 19세기 독일 학자들에 의하여 당사자의 의사표시에 기하여 행해지는 모든 행위를 아우르는 개념으로 만들어진 것이 법률행위이다. Rechtsgesellschaft이다. 그리고 그 개념이 우리 민법에도 그대로 들어오게 되었다. 이러한 법률행위는 어떻게 개념정의 되어야 하는가? 학자들은 법률행위가 법률요건의 일종이고 다른 법률요건으로서 의사표시를 필수적인 요소로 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는 데에 착안하여 표현은 다소 다르지만 의사표시를 요소로 하는 법률요건이라고 정의한다.
그러나 좀 더 정확하게 개념 정의를 하려면 몇 가지 검토해야 할 점이 있다. 동그라미 1번에 우선 법률행위적 행정행위를 구별해주기 위하여 사법상의 법률요건이라고 하여야 한다. 동그라미 2번 의사표시가 없어도 법률행위가 성립할 수 있다고 하면 정의가 달라져야 하나 사견은 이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은 고려할 필요가 없다. 3번에 법률행위의 특징으로 의사표시를 불가결의 요소로 한다는 점 외에 의사표시의 내용대로 법률효과가 발생한다는 점도 추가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이처럼 효과가 발생하는 것이 법질서의 승인을 위한 것임을 주지시켜야 한다. 이들까지 고려하여 정의한다면 법률행위는 의사표시를 불가결의 요소로 하고 의사표시의 내용대로 법률효과가 발생하는 것을 법질서가 승인한 사법상의 법률요건이라고 할 수 있다. 2번의 성질, 양가로 1번의 사법상의 법률요건. 법률행위는 법률요건이다. 따라서 법률행위가 있으면 그로 인하여 법률효과가 발생하게 된다. 그 법률효과의 내용은 당사자가 의사표시에 의하여 표시한 대로이다. 그리고 법률행위는 사법상의 법률요건이며 그 점에서 행정법적인 의사표시를 요소로 하는 법률요건과 구별된다. 양가로 2번에 추상화 개념으로서의 법률행위. 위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법률행위는 구체적인 행위 유형 모두가 총괄하기 위한 목적으로 발견된 개념이다. 법률행위라는 행위 자체가 존재하지 않으며 존재하는 것은 오직 매매계약, 채권양도, 소유권 양도, 약혼, 혼인, 유언 등과 같은 구체적인 행위 유형만이다. 법률행위 70페이지는 이러한 행위 유형을 추상화한 개념인 것이다. 양가로 3번의 목적적 행위로서의 법률행위. 법률행위에 해당하는 행위 유형은 목적적 행위, 즉 법률관계의 발생, 변경, 소멸에 목적적으로 행해지는 행위이다. 그리고 그 내용대로 법률관계가 변경되는 것은 법질서가 승인한다. 그 결과 개인은 법률행위에 의하여 자신의 의사에 따라 창조적으로 법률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 법률행위는 이처럼 목적적 행위인 점에서 다른 모든 법률요건과 구별된다. 후자에 있어서는 법률효과가 법질서에 의하여 부여된다. 따라서 소유권 양도라는 법률행위는 목적적으로 소유권 이전이라는 법률 효과의 발생에 행하여지고 그에 따른 법률효과가 발생한다. 그에 비하여 법률행위는 설사 손해배상 의무의 부담을 위하여 가해행위를 하였다고 하더라도 손해배상 의무는 그 의혹 때문이 아니고 침해 자체에 의해서 발생한다. 양가로 4번의 의사표시와의 관계. 법률행위는 의사표시를 필수 불가결한 요소로 한다.
그 법률행위 가운데서는 하나의 의사표시만 있으면 의욕된 법률효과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다. 그러한 때에는 의사표시와 법률행위가 일치한다. 해지가 그 예이다. 그러나 이는 예외에 속한다. 일반적으로 법률행위는 둘 이상의 의사표시를 필요로 한다. 계약이 전형적인 예이다. 계약에 있어서는 계약 당사자의 복수의 의사표시가 결합하여 계약이라는 하나의 법률행위를 성립시킨다. 이러한 경우에는 의사표시는 법률행위의 구성부분에 불과하며 양자는 결코 같은 것일 수가 없다. 법률관계의 변동은 각자의 의사표시에 의해서가 아니고 그것들이 결합한 것인 계약에 의하여 일어난다. 법률행위는 언제나 의사표시로만 구성되는 것은 아니다. 법률행위가 성립하기 위하여 의사표시 외에 다른 사실이 더 필요한 경우도 있다. 예컨대 유물계약은 목적물 인도가 있어야 성립하고 혼인이 성립하려면 신고가 있어야 한다. 그러면 법률행위가 의사표시가 없이도 존재할 수 있는가? 이러한 사실적 계약관계론을 인정하는 소설은 이를 긍정할 것이나 이러한 이론은 옳지 않으며 따라서 부정되어야 한다. 요컨대 법률행위는 의사표시로만 구성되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반드시 하나 또는 둘 이상의 의사표시를 포함하고 있어야 한다. 그리고 이 의사표시는 법률행위의 본질적 구성요건 요소로서 법률행위의 핵심이다. 그 결과 의사표시의 흠은 곧바로 법률행위의 흠도 된다. 양가로 5번에 의사표시의 내용에 따른 법률효과의 발생. 법률행위가 있으면 행위자가 의욕한 것으로 표시된 바와 같이 그 의사표시의 내용대로 법률효과가 발생한다. 이 점에서 법률행위는 다른 법률요건과 차이가 있다. 법률행위 이외의 법률요건의 경우에는 법률효과가 당사자의 의사와는 관계없이 법질서에 의하여 부여된다. 그리고 법률행위의 경우에 의사표시의 내용에 따른 법률효과가 발생하는 경우는 행위자가 의욕하였기 때문만이 아니고 법질서도 그것을 승인했기 때문이다. 그 결과 때에 따라서는 법률행위에 의한 법률효과가 법질서에 의하여 전면적으로 부인되거나 제한될 수도 있다. 71페이지 로마자 2번의 사적자치와 법률행위제도. 1번 사적자치의 의의와 헌법적 기초. 양가로 1번 사적자치의 의의. 사적자치라 함은 개인이 법질서의 한계 내에서 자기의 의사에 기하여 법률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는 원칙을 말한다.
즉 개인이 법질서의 제한에 부딪히지 않는 한 자유로운 자기 결정에서 그리고 국가의 간섭이나 도움을 받음이 없이 법률관계를 규율할 수 있다는 원칙이다. 양가대분 헌법적 기초. 사적 자치는 인간의 일반적인 자기결정 원칙의 일부분이다. 그리고 자기결정의 원칙은 법질서에 선재하면서도 법질서에서 실현되어야 하는 가치로서 자유민주주의를 표방하는 모든 나라의 헌법이 이를 보장하고 있다. 그러나 이러한 자기결정의 원칙과 그 일부분으로서의 사적 자치가 헌법에서 반드시 명문으로 규정되어야만 하는 것은 아니다. 우리 헌법은 사적 자치에 관하여 직접 명시적으로 규정하고 있지는 않다. 그렇지만 사적 자치는 인간의 존엄과 가치 및 행복 추구권을 규정한 헌법 제10조와 열거되지 않는 기본권도 보장됨을 분명하게 하고 있는 제37조 1항에 의하여 헌법상 보장된다. 그 외에 개별적인 기본권들에 의하여 보충되고 있다. 헌법재판소의 판례도 유사한 입장이다. 민법을 비롯한 사법질서는 이러한 헌법적 기초 위에서 사적 자치의 형식과 한계를 정하고 있다. 헌법재판소의 판례. 헌법 제10조 전문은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한 권리를 가진다고 규정하고 있다. 여기에 행복추구권 속에 함축된 일반적인 행동자유권과 개성의 자유로운 발현권은 국가의 안전보장, 질서유지 또는 공공복리에 반하지 않는 한 입법, 기타 국정상 최대의 존중을 필요로 하는 것이라고 볼 것이다. 일반적 행동자유권에는 적극적으로 자유롭게 행동을 하는 것은 물론 소극적으로 행동을 하지 않을 자유, 즉 부작위도 포함되는 것인데, 법률행위 영역에 있어서 계약을 체결할 것인가의 여부, 체결한다면 어떠한 내용의 어떠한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어떠한 방식으로 계약을 체결하느냐 하는 것도 당사자 자신의 자기 의사에 결정하는 자유뿐만 아니라 원치 않으면 계약을 체결하지 않을 자유, 즉 원치 않는 계약의 체결은 법이나 국가에 의하여 강제받지 않을 자유인 이른바 계약자유의 원칙도 여기에 일반적 행동자유권으로부터 파생되는 것이라 할 것이다. 이는 곧 헌법 119조 1항이 개인의 경제상의 자유의 일종이기도 하다. 이번에 사적 자치의 발현 형식. 사적 자치의 발현 형식은 정확하진 않지만 사적 자치의 내용의 문제라고 할 수 있다. 72페이지. 그런데 이 문제는 우리나라 문헌에서의 법률행위 자유의 원칙이라는 제목 아래에서 설명되고 있다. 그러나 그 용어는 사적 자치가 인정되는 영역과 그 밖의 자치 영역을 설명하는 데 적당하지 않다. 또한 사적 자치의 규결이 법률행위 자유임에도 불구하고 이를 역으로 설명하는 결과를 가져온다. 따라서 여기에서는 사적 자치라고만 표현하기도 한다. 사적 자치의 발현 형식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 가장 중요한 것으로는 계약의 자유가 있고 그 밖에 단체 결성의 자유, 의원의 자유, 권리행사의 자유도 있다.
법질서는 이러한 자유 이외에도 많은 영역에서 자유활동을 허용한다. 영업의 자유, 경쟁의 자유, 의견의 자유, 정보의 자유, 일반적인 행동의 자유 등이 그 예이다. 그러나 이들은 사적 자치에 속하지 않는다. 법질서는 이들에 대해서는 위의 것과 달리 자유로운 활동을 허용하되 그러한 활동의 법적 구속성은 부여하지 않는다. 3번에 사적 자치의 실현수단으로서의 법률행위. 양갑 1번에 사적 자치에 대한 법률행위의 의미. 개인이 자기의 의사에 기하여 법률행위를 형성하는 것은 법률적으로 법률행위를 함으로써 가능하게 된다. 그리하여 법률행위는 사적 자치를 실현하는 수단이라고 설명된다. 그러면 사적 자치를 실현하는 수단 가운데 법률행위가 아닌 것도 있는가? 생각건대 행위자의 의사에 따른 법률효과가 발생하는 법률요건은 법률행위밖에 없고, 사적 자치는 자신의 의사에 기하여 법률관계를 창조적으로 규율하는 것이므로 법률행위 이외의 사적 자치 실현수단을 상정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고 특별한 의미도 없다. 오히려 법률행위는 사적 자치를 실현하는 유일한 수단으로 보아야 할 것이다. 양가리번의 법률행위의 효력근거. 법률행위의 효력근거는 1차적으로는 법률행위에서 찾아야 한다. 사적 자치가 인정되는 범위에서 법률행위에 의한 법률효과는 법률행위의 내용대로 발생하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그러한 결과는 법질서가 시인하기 때문에 가능하게 된다. 법질서는 법률관계를 사적 자치적으로 형성할 수 있게 하되 그 형식과 내용을 정해놓고 그러한 유형의 것만 승인된 방식으로 하도록 하고 있다. 그런가 하면 한계를 정해놓거나 추가 요건을 요구하기도 한다. 이러한 점에서 볼 때 법질서를 법률행위의 효력근거에서 배제하는 것은 온당하지 않다. 결국 법률행위의 효력근거는 법률행위와 법질서의 양자에서 찾아야 한다. 4번 사적자치 한계. 사적자치는 법질서의 한계 내에서만 허용된다. 따라서 사적자치에 관해서는 그것이 73페이지 인정되는 영역 외에서 법질서가 설정하고 있는 한계도 살펴보아야 한다. 그러나 그 구체적인 내용에 해당하는 곳에서 보기로 하고 여기서 전반적인 경향만을 적기로 한다. 역사적으로 보면 사적 자치는 19세기에는 광범위하게 인정되고 제약이 많지 않았다. 그 결과 경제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발전하였다. 그런데 개인에게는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였다.
경제력의 차이로 말미암아 모든 자에게 동등하게 보장된 사적 자치의 자유는 모든 자에게 동등하게 행사될 수 없었다. 예컨대 생산수단의 소유자인 기업이 재산이 없는 자와 고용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에, 주택의 소유자와 임차인은 임대차 계약을 맺는 경우에는 기업이나 주택 소유자는 그의 소유권을 유용하게 이용하여 자신에게 유리한 내용으로 계약을 체결하였다. 사적 자치의 영역에서 이러한 문제점이 발생하자 사적 자치에 관하여 보다 많은 제약이 가해져야 한다는 주장되었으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입법이 행하여지기도 하였다. 그리고 민법의 계약법에도 강행 규정이 점차 더 늘게 되었다. 또한 경제적 약자 보호를 위해 특별법도 많이 제정되었다. 이처럼 19세기에 비하여 오늘날 사적 자치가 많은 제약을 받고 있는 현상은 우리 문헌은 대체로 법률 행위 자유의 원칙의 수정이라고 설명한다. 그런가 하면 이를 비판하는 견해도 있다. 생각컨대 20세기와 21세기 법질서에서 사적 자치에 그에 대한 제약이 증가했다는 점만이 19세기에서 다르다. 그리고 사적 자치는 법질서의 한계 내에서 인정되는 것이므로 제약의 증가가 그에 대한 본질을 변경시키는 것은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적 자치가 수정되었다고 하면 그것이 변질된 것으로 잘못 파악하게 될 가능성이 있어서 바람직하지 않다. 우리 문헌에서 말하는 수정은 제약이 증가하여 한계보다 엄격해졌다는 정도로 이해돼야 할 것이다. 진짜 갑자기 막 혀가 꼬이네요. 사적 자치는 오늘날 우리 사법 질서에 있어서도 중요한 기본 원칙 가운데 하나이며 그것이 가진 의미는 결코 가볍게 취급되어서 되지 않아야 한다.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잠깐 쉬었다가 다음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